여러분, 우리 아프면요, 병원 달려가고요, 약국에서 약 처방 받잖아요. 하루하루 근근히 살아가는 우리 현대인들에게 이 약이 너무너무 소중하죠. 근데 이렇게 우리에게 간절한 약이 부족해질 수도 있다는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오늘은 이 부족해질 수 있는 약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서 오세요. 세상 돌아가는 경제 시사 상식을 한 뼘씩 성장시켜드리는 한뼘경제 황윤기입니다. 오늘 기사는 팍스넷 뉴스 민승기 기자의 기사에서 따왔습니다. 자, 제약주권이라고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약의 개발, 생산, 공급 같은 과정을 자급자족하는 독립성을 말하는 건데요. 우리 국민의 건강권을 스스로 지키려면 이러한 제약주권이 중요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중요한 제약주권이 요즘 코로나 사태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이유로 휘청이고 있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우리나라 약 재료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는 게 문제거든요. 이제 2019년 기준으로 국내 의약품 자급률은 16.2%밖에 되지 않는데요. 이마저도 감소 중이라고 하니까 엄청 심각한 상황이죠. 원료뿐만 아니라 부자재 그리고 포장재도 부족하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알루미늄이 빛을 가장 효과적으로 잘 차단하고 습기 같은 거에 침투도 제일 가성비 있게 잘 막아줘서 약의 포장재로 주로 쓰이는데 이게 전 세계적으로 부족해지면서 우리나라 의약품 생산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아이들 약의 단맛을 내는 감미료 같은 첨가물마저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제약 주권을 확보하지 못하면 당연히 문제가 많겠죠. 과거 필리핀은 약품 산업 성장에 실패를 하면서 오리지널 의약품을 세계 평균보다 15배나 비싸게 구입했던 적이 있고요. 2009년 신종플루 당시에도 우리나라가 백신이 충분하지가 않아서 정부 관계자가 백신 생산하는 나라에 급파하기도 했었습니다. 이게 이른바 백신 구걸이었는데요. 이 굴욕적인 백신 구걸 사태 이후 지금 13년 만에 다시 흔들리고 있는 겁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그 출혈을 멈추게 하는 지혈제마저도 없어서 수술까지 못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주권의 사전적 의미는 가장 중요한 권리입니다. 제약 주권이 흔들린다는 건 국민의 생명권을 지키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권리가 흔들린다는 말과 같습니다. 제약 주권을 단기간 만에 개선시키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더 늦기 전에 정부랑 의약산업계가 머리를 맞대고 특단의 조치를 취해주면 정말로 좋겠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저기 자주 아픈 사람들의 구세주, 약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요. 좀 앞으로가 걱정이 되는 얘기였는데 아무쪼록 우리 주변에 그런 심각한 일은 없기를 바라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한 뼘 올릴 수 있는 이야기 갖고 올게요. 그때까지 건강하세요.